바로 NewJeans의 Supernatural입니다.
I don't know what we've done. 되도록 하기 싫어 또
자, 우선 우리가 리듬을 계속 타줘야 돼요. 이 안무는. 자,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하고 우리 약간 점프 한번 해볼까요?
맞아요? <laughs> 아, 이게 아닌가?
<laughs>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삐. <laughs> 자, 우리 약간 그냥 이렇게 리듬을 타볼게요. 노래를 들으시면 알겠지만 이게 되게 계속 리드미컬한 노래라서 그냥 이렇게 정적인 게 아니라 약간 좀 이런 리듬을 계속 좀 타주셔야 돼요. 그래서 리듬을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타주시면 좋고, 자, 우리 다리를 한번 차 볼게요. 하나, 둘, 고무줄 많이 해보셨죠, 다들? 해볼게요. 시작. 차고. 안 해봤어요? 고무줄도 안 해봤어요?
네.
<laughs>
<laughs> 아니, 고무줄 없었어요, 저희 시대.
피디님. <laughs> 곤란하네요.
<laughs> 너무 웃겨.
저 안 맞는 것 같아요. 오늘 리서치를 안 맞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럼 한번 그냥 뛰어볼게요. 자, 우리 줄넘기 해봤을 거 아니에요?
네네.
줄넘기 하면서 맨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네.
그치? 고무줄 안 해봤단 말이야. 자, 해볼게요. 준비 다시 해볼게요. <laughs> 약간 이 점프한 상태에서 다리를, 다리, 다리, 차는 거, 그치? 차는 거, 차는 거에 비트를 맞춰주시면 돼요. 저 배에다가 힘을 주고, 오케이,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인데 왼발 할 때 이제 약간 조금 더 내가 찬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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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오케이. 이거를 연습을 할 때, 자, 우리가 발바닥을 다 붙여서 뛰시면 안 되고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렇죠. 앞꿈치에 약간 중심을 줘서 이렇게 리듬을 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너무 힘들겠죠. 3분 동안 이렇게 뛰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줄넘기 할 때도 약간 좀 앞꿈치로 뛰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게 나는 좀 익숙해졌다 하시면 이제 내가 조금 춤을 우리는 춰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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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자, 우리가 4번 차면서 약간 앞으로 가볼 건데, 하나, 둘, 셋 해볼게요. 앞으로 약간씩 돌아볼까요? 돌고, 돌고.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리듬 타면서 왼발, 오른발, 자, 제자리에서 가볼게요. 이제 시작. 왼발, 오른발, 왼발, 제자리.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가 아까 찼잖아요. 시작을 약간 좀 차면서 가면 좋습니다. 이제. 오케이. 자, 근데 여기서 손이 있어요. 자, 손을 우리가 한번 이렇게 탁. 그렇죠. 이게 우리가 이제 앞으로 가잖아요. 왼손이 도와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탁!
그렇죠. 이게 손부터 하자면 가고 얘를 한 번 더 이번 가져와서 제자리. 그렇지. 왜냐면 내가 왼쪽으로 가야 되니까 헤쳐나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헤쳐 나가서 이제 몸을 좀 돌려서 3, 4. 그렇죠. 내가 가고, 그렇죠. 근데 오른발 할 때 가져왔어요. 그럼 다시 왼발 칠 때 약간 쳐서 힘을 받아서 제자리. 오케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자, 그럼 우리 약간 이제 킥 스텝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왼발, 오른발, 왼발, 제자리. 그 다음 동작은 우리가 이렇게 앞으로 찼잖아요. 이번에 두 번은 옆으로 차줘요. 옆으로, 옆으로, 앞에, 제자리. 해볼까요?
옆으로, 옆으로, 앞에,
앞에, 제자리.
앞에 제자리.
우리 이렇게 그냥 우선 뛰어볼게요. 그러니까 이 리듬이 계속 가 있잖아요. 하나, 둘, 셋, 준비. 옆으로, 옆으로, 앞으로, 제자리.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준비인 거죠. 5, 6, 7, 8. 오른쪽, 왼쪽, 앞에, 제자리. 자, 그럼 손까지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오른쪽으로 할 때는 오른쪽 밀고, 밀고, 그렇죠. 1, 2, 3, 4예요. 오케이. 자, 한 번 더 밀고, 밀고, 앞에, 제자리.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좋습니다. 손을 뻗으실 때는 그냥 뻗지 마시고 항상 좀 몸 안에서 뻗어주세요.
네.
그냥 이렇게 나가는 거 말고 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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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5, 6, 7, 8, 빰, 빰, and 빰, 빰, 빰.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부터 한번 연결해 볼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and 넷. 1, 2, and 3, 4. 오케이, nice. 자, 그 뒤에부터 나가볼까요? 그 다음 여기가 조금 어려운데, 자, 우리 다리를 약간 벌려볼게요. 이렇게. 그렇죠. 뒤꿈치가 앞으로 나가기 시작. 1, 2, 3, 4. 그렇지. 이 연습을 조금 해주셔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근데 one 할 때 왼발을 좀 들어볼게요. 이렇게. 그렇죠. 하나. 맞아요, 맞아요. 시작. 하나, 둘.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이게 조금 힘들 때 왜 힘드냐면 이렇게 하고 계속 멈춰서서 힘든 거거든요. 우리가 down, up으로 들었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 하고 가져와야 돼요. 제자리로. 시작. 하나. 그렇죠. 자, 그럼 반대쪽도 한번 해볼까요? 시작. 둘, 둘. 1, 2, and 3, 4. 이 동작이에요. 오케이. 자, 근데 여기도 손이 있어요. 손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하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왜냐면 중심을 잡아주니까 얘가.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왔죠? 그래서 1, 2 해볼까요? 근데 손이 위에, 아래. 찌르면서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오케이. 자, 그럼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오케이. 한 번 더 해볼까요? 이쪽부터. 중심 가운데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밀고 아래, 위에, 아래. 자, 오케이. 그럼 처음부터 연결 한번 해볼게요. 준비. 7, 8, 하나, 둘, 시작. 1, 2, 아, 앞에 밀고 and 밀고. 오케이. Nice. 자, 그 다음에 제가 손을 이렇게 해줄 거예요. 한번 이렇게, 한번 이렇게, <laughs> 이렇게 살포시 잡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하이파이브죠?
쿵, 짝. 이제 좀 이제 우리 리사 씨 슈퍼스타니까 조금 약간 acting 좀 해줄게요. 내가 손 줘.
<laughs> 맞나?
청량, 청량, 청량.
아, 청량아.
아, 그래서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미, 아, 아, 미, 이, 아, 내가 쿵, 짝 하고 one 하고 한번 돌고 쿵, 타. 그렇죠. 약간 이것도 down, up. 그렇죠. 약간 이게 우리 아까 down 리듬 했잖아요. 이거를 한번 그냥 쿵 하고 접을까요? 그렇죠. 쿵, and. 그렇죠. 그런 식으로 와주시면 될게요. 자, 여기까지 그러면 우리 파트 1인데요. 자, 여기까지 우리 카운터로 정리 한번 하고 음악에 맞춰서 해볼게요.
네.
자, 준비 이 상태에서 시작할게요. 시작. 5, 6, 7, 8. 1 and 2 and 3, 4, 5, 6 and 7, 8. 1, 2, 3, 4 and. 그렇죠. 자, 여기까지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0.5배속으로 할게요.
I gotta see the meaning of it.
8.
I don't know what we've done. 되돌아가기 싫어. 뭘
턴하고 down up까지. 오케이. 너무 좋았어요. 자, 그럼 우리 0.75배속으로 가볼게요.
I gotta see the meaning of it.
7, 8.
I don't know what we've 되돌아가기 싫어
턴, 퉁, and. 오케이. 아, 좋습니다. 자, 이 느낌 그대로 원래 박자로 가볼까요?
좋아요.
Bounce 계속 타 주셔야 돼요. 자, 음악 주세요.
인연은 깊어. I gotta see the meaning of it.
5, 6, 7, 8.
I don't know what we've done. 되돌아가긴 싫어. 뭐している。인연은 깊어. I gotta see the meaning of it. I don't know what we've done. 되돌아가긴 싫어. 뭐している。 Don't know what we've been so 見つけられるよ。 So sure.
아, 자, 이렇게 오늘 NewJeans의 Supernatural 배워봤는데요. 리사 씨 어땠어요?